오늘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신약의 말씀 고린도후서, 신약의 말씀 고린도후서 제십삼 장 십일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삼백일 쪽경에 있는 고린도후서 제십삼 장 십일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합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지난 주일을 교회력으로 무슨 주일로 우리가 지켰는지 잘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성령 강림 주일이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 년 전 예수께서 약속하신 대로 성령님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에게 강하게 임재하신 사건을 교회가 기념하면서 하나님께 성도들이 예배를 드렸으니 그 주일을 우리는 성령 강림 주일이라고 부르는 것이지요. 이스라엘의 삼 대 명절 중 하나인 칠칠절 또는 오순절에 놀라운 성령의 사건이 일어났다고 하여서 어떤 교단이나 교회는 같은 날을 오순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순절로부터 한 주일이 지난 오늘 주일은 오순절 후 첫 번째 주일 또는 오순절 제 두 번째 주일이라고 교회력 칸에다가 쓰는 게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하지만 예배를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은 교회력으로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교회사 문헌을 보시면요, 교회가 삼위일체 주일을 최초로 지킨 것은 약 천년경입니다. 교회의 공식 주일 중 하나로 지키게 된 것은 주후 천삼백삼십사 년입니다. 올해가, 올해 연도가 몇 년도입니까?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보면 칠백 년 이상 동안 교회는 삼위일체 주일을 지켜왔던 셈입니다. 성경에서 삼위일체라는 단어가 나오는 곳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왜 대답을 안 하십니까? <laughs> 예, 왜냐하면 삼위일체라는 단어가 직접 나오는 것은 단 한 군데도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삼위일체 교리의 근원은 철학 사유나 아니면 시대상을 반영해서가 아니라 성경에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삼위일체를 암시하는 성경 구절 중 대표적인 곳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이지요. 우리 새번역으로 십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기를 빕니다. 아멘. 오늘 바울은 세 분 하나님을 소개했습니다. 맨 먼저 주 예수 그리스도는 성자 예수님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사랑할 때 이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을 가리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령 하나님입니다. 이 삼위일체의 주인공 중 마지막으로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기념하는 주일을 지난주 지켰으니 교회 전통은 바로 다음 주일인 오늘을 삼위일체 주일로 지켜왔던 게 아니었나 싶습니다. 삼위일체 주일의 기원이 그런가 싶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우리 마음 어딘가에 이런 질문이 올라올 것입니다. 임 목사님, 오늘을 왜 교회 전통이 삼위일체 주일이라고 불렀는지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겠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삼위일체 교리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꼭 필요한 건가요? 오늘이 아니더라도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이런 질문을 과거에 한 번쯤은 해보시지 않으셨습니까? 목사인 저도 수없이 어제도 했습니다. 기독교 채널 방송국에 나오시는 유명한 목사님들도 삼위일체 교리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고 넘어가실 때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허나 다른 교리들에 대해서는 몇 시간을 넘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곤 하지요. 삼위일체론은 셋이 하나이고 하나가 셋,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라며 삼위일체 부분 교리 공부는 간단히 짧게 끝을 맺습니다. 그러면서 한마디를 덧붙이십니다. 어찌 사람의 유한한 언어로 하나님의 신비를 설명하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삼위일체론을 의심 말고 무조건 믿으십시오. 너무 깊게 생각하다가는 자칫 세상의 유명한 이단들처럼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권면이 성도들을 향해 목회자들이 안전선을 그어주시는 것처럼 좋게 생각될 수도 있지만 자칫 경고를 넘어서 협박처럼 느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성도분들도 다른 어떤 교리보다도 삼위일체하면 야, 우리 목사님이 그러셨잖아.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라고. 그냥 믿어. 세 분 하나님이 한 분이 되고 한 분이 세 분이 되신다잖아. 신학 공부를 몇십 년 한 목사님도 모른다라고 이해하기 어렵다고 하는데 우리 같은 비전문가들이 어떻게 삼위일체 교리를 정확하게 이해하겠니? 그러니 아무개 집사, 아무개 권사 그만 질문하고 그만 그냥 그냥 믿어. 계속 의심하다가는 시험 들고 이 단, 삼 단 된다니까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실제로 조직신학 분야의 저명한 학자 중 한 명인 이 베르코프라는 교수가 삼위일체에 대해 이렇게 쓴 글이 있습니다. 삼위일체는 신비다. 인간은 그것을 이해할 수도 없고 이해하게 만들 수도 없다. 삼위일체의 관계나 드러나는 방식은 어느 정도 이해될 수 있겠지만 그 본질은 이해할 수 없다. 하지만 궁금한 것은 궁금한 겁니다. 아무리 삼위일체가 신비의 영역이라고 하지만 셋이 하나가 되는데 하나가 갑자기 셋이 된다는 명제를 이천이십삼 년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이 아무런 의심도 없이 무조건 믿으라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잘못된 믿음을 만들어내는 것은 아닐까요? 교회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삼위일체를 어떻게 해서든지 이해해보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예시를 우리 성도님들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물과 얼음과 수증기가 모두 한데 묶으면 무엇입니까? 물이듯이 하나님도 이렇게 세 분이라는 설명 말입니다. 또는 한 남자가 젊었을 때는 그냥 아들이었다가 나이 들어서는 남편이고 또한 아버지로 나타난다는 예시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두 설명은 하나의 신성을 가진 하나의 존재가 때에 따라 어떤 때는 성부의 역할로, 다른 때는 성자, 성령의 모습으로 각각 다르게 나타난다고 주장하던 양태론자들의 주장과 흡사합니다. 그런데 이 양태론은 교회사에서 이단 판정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성부, 성자, 성령은 각각 다른 구별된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양태론은 부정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반대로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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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립된 본성을 가진 채 각각 다른 의지, 다른 뜻, 다른 생각을 품고 서로 분리된 채 존재하고 활동한다라고 누군가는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설명도 삼신론이라고 하여서 교회 전통에 의해서 이단으로 통보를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끊임없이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이 세 분 하나님의 뜻과 생각이 모두 하나라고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양태론도 삼신론도 아니라고 이단이라고 하니, 그래서 혹자는 삼위일체 교리를 이렇게 설명하였습니다. 몸통은 하나인데 머리가 셋인 신비스러운 형상에 빗대어 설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몸통은 하나인데 머리가 셋이다. 그 머리 셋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각각의 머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로서는 이런 설명을 들을 때 너무나 무서운 괴물이 상상이 되시지요. 물론 이 설명도 이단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해서라도 그 당시 사람들은 한 몸에 머리 셋 달린 모습의 괴물에 빗대서라도 세 분이 하나요, 하나가 셋이라고 교회가 말하는 삼위일체 교리를 자기 나름으로 설명해 보려고 애썼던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왜냐? 교회가 질문에 답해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독일의 유명한 철학자 칸트, 여러분 칸트를 한 번쯤은 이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칸트라는 독일 철학자는 삼위일체 교리는 실천적 가치가 전혀 없다라고 폄훼해버렸습니다. 우리가 삼위 하나님을 섬기든 사위, 오위, 심지어 십이 하나님을 섬기든 전혀 차이가 없다. 왜냐하면 삼위일체 교리에서는 실천적인 삶을 위한 어떠한 다른 원리도 도출할 수 없기 때문이다라고 칸트는 말합니다. 이렇게 말한 이유는 칸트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이 기독교 신앙의 실용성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교리가 도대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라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교리를 바라보는 이 독일 철학자 칸트의 자세에 저는 동의합니다. 교회가 신도들에게 제시하는 교리는 성경에 기초한 것으로서 신도들의 신앙생활에 긍정적인 유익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금까지 교회는 삼위일체를 의심할 경우 믿음이 없는 사람 취급하기 바빴던 것이 사실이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삼위일체 교리가 우리의 신앙생활과 무슨 관련이 있어요? 그거 꼭 우리가 알아야 돼요? 라고 묻는 것 자체가 금기시 되어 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삼위일체 교리가 주 삼, 사 세기에 발전 완성되고 주 천삼백 년경에 오순절 바로 다음 주일을 삼위일체 주일로 지키게 되었던 것은 두 가지 이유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째, 삼위일체 교리가 성경에 기반하였기 때문이라는 것. 둘째, 삼위일체 교리가 목회자와 평신도 모든 이들에게 그들의 신앙에 있어서 유익이 된다고 교회와 교회 구성원들이 판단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허나 이 두 가지 중 두 번째 이유를 듣고 싶은 성도들의 목소리에 교회는 차갑게 반응했습니다. 그 교리가 도대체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어서 평신도인 우리도 그것을 배우고 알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적절한 답을, 친절한 답을 교회는 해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때로는 자기가 알면서도 성도들에게 감춘 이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에 대해 성도들로 하여금 오해와 잘못된 이해를 갖게 만드는 설교와 가르침을 행한 이들도 있었겠지요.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과 마찬가지로 성령도 하나님이시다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놀랍게도 소위 정통교회 소속 성도들 중에서 성령 하나님을 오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오해 중 하나는 성령을 성부, 성자 하나님을 통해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에너지나 또는 힘으로 간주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집회 중 성령 받아라 라고 소리치는 소위 부흥사라고 자칭하는 이들이 한국교회 성도들의 성령에 대한 생각에 적지 않은 영향을 끼쳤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놀랍게도 이런 모습은 기성교회에서도 종종 나타나곤 합니다. 어떤 이들은 성령을 마치 자기가 남에게 주고 전해줄 수 있는 것처럼 외치거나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다음처럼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 요한복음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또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성령은 제가 방금 읽은 요한복음에 따르면 오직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성령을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주로 따르는 저와 여러분 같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해주시는 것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성령은 하나님이신데 어느 누가 감히 마치 성령을 주머니에 갖고 있다가 아이에게 용돈 하나 꺼내주는 것처럼 성령을 받으라 마라 라고 말할 수 있단 말입니까? 담임 목사가, 큰 교회 목사가 또는 노회장이나 총회장 어느 누구도 성령을 지배할 수 없습니다. 그들 또한 성령 하나님에 의해 오히려 지배를 받아야 되는 사람입니다. 성부, 성자와 마찬가지로 성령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 비춰서 삼위일체 교리를 바르게 이해한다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또한 교리와 그 교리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교훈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이를 위해 저는 박재훈 교수라는 분의 설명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박재훈 교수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모두 다 동일 본질이신 분이지만 하는 일의 역할에 따라 서로 구별된 위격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다. 세 위격들 각각의 독특한 위격적 존재를 인정하지만 본질은 똑같은 분이다 라는 뜻이다 라고 삼위일체 교리에 대해 독자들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를 가르쳐 주셨던 이 김균진 교수님이라는 분이 쓰신 책에는 삼위일체에 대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은 그들의 존재와 사역에 있어서 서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성부는 성자와 성령 안에, 성자는 성부와 성령 안에, 성령은 성부와 성자 안에 참여하며 그 안에 계십니다. 각 인격이 서로 다른 인격들 안에 살면서 하나를 형성합니다. 이렇게 삼위 하나님이 일체를 형성하는 끈은 바로 서로를 향한 영원한 사랑입니다 라고 쓴, 것, 쓴 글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김균진 교수는 삼위일체 교리 속에 우리 신도들이 발견해야 할 영적인 교훈 또는 삼위일체 교리가 우리에게 주는 도전은 다름 아닌 사랑을 통해 사랑을 통해 나와 남이 서로 하나가 됨이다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쳤습니다. 두 교수의 의견을 종합해보면 삼위일체 교리는 성부, 성자, 성령 이 세 하나님 사이의 상호 교제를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삼위일체 교리는 사랑으로 서로 하나 되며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를 통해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관해 말해주고 있습니다. 삼위일체 교리를 통해 성도와 교회는 서로 사랑으로 하나가 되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본받아 자신들도 참된 공동체성을 회복시켜 가야 한다고 다짐케 됩니다. 삼위일체 교리의 핵심은 다양성 속에서 추구하는 사랑의 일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교회가 쇠퇴하고 있는 현상에 대해 교회 안팎의 목소리가 모두 일치합니다. 교회를 떠나지 않고 있는 기성교회 성도님들의 열심은 과거처럼 늘 뜨거운 것만은 아니고 젊은 세대는 기독교란 종교에 대해 아예 무관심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어떻게든지 전도를 강조합니다. 아니면 초대교회 때로 되돌아가자고, 천구백칠 년에 평양 대부흥 운동 때로 되돌아가자라고 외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을 살고 있는 우리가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되돌아가는 게 어찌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성도와 교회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품고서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에서부터 진정한 부흥은 시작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교리 교육부터 다시금 단단히 회복시키며 어떠한 이단의 공격과 유혹에도 넘어지지 않는 똑똑한 교인들을 만드는 것 물론 중요하겠지요. 그러나 제일 먼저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모습을 저와 여러분 성도 모두가 또한 교회가 닮아가는 것부터 부흥의 시작점을 잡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성경을 보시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했습니다. 은혜의 성자 예수님, 사랑의 성부 하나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의 성령 하나님 모두가 고린도 교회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라고 바울이 축복했던 이유는 세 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있어서는 서로 분명 구별되어 있으나 세 분 모두가 한 하나님이시요 또한 사랑이라고 하는 단단한 끈으로 서로 서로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서로 하나 되신 성삼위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과 늘 함께 해 주실 것처럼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성삼위 하나님처럼 서로가 사랑으로 하나가 되기를 소망하며 위처럼 축복 기도했을 것입니다. 바울이 기도했던 하나됨은 억지로 강압에 의해서 아니면 마지못해 만들어내는 일치가 아닙니다. 나와 다른 사람의 사이의 차이를 분명 인정하면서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배려하는 중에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하나됨을 실천하겠노라고 우리는 삼위일체 교리를 통해 다시금 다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도 나와 내 가족들의 관계 속에서, 나와 내 옆에 앉은 성도님들, 그리고 나와 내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도 성삼위 하나님의 향기가 맡아지기를 소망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 향기란 사랑으로서 서로가 하나 되며 사랑으로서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에게로부터 발생하는 아름다운 향기입니다. 그 향기가 오늘 삼위일체 주일에 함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서도, 우리들의 말과 생각과 행동 모든 것에서도 느껴지는 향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티비 씨에프, 라디오 씨엠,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일 등 제품을 이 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